자, 오늘도 코틀린, 아이고, 또 했지? 코틀린, 이제 별건 할 건 없고, 어, 뭐, 거의 다, 다 했다고 봐, 봐도 다 과언이 아니죠. 다른 예제를 한번 또 찾아보던가 아마 그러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데, 어, 여기서 오늘 소개하는 거는 username, 그냥 이름이 있을 때, 뭐, 맨 처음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제 뭐 그런 걸 따지는 거죠. 이게 이건가? 이게 자꾸 헷갈려. 아, 이렇게 쓰자. 어차피 이거니까 string format s s username domain. 이제 그거 했을 때, 아, 잘못했다. 달러 s 퍼센트 s 그거 했을 때 print l 예. 이게 어 요거 이름 이제 파라미터를 순서를 바꾸면은 여기가 이제 바뀌어 버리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조심해라. 이제 그리고 Kotlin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를 이제 표현해 주는 거라. 예를 들어서 포맷 여기다가 username이니까 유키 도메인 유키닷컴 뭐 이런 식으로 선언하면은 이게 하나씩 일 대일 반응을 하겠죠. 얘랑 얘랑. 근데 이거를 반대로 쓰면 반대로 쓰면 사실 둘 다 string이기 때문에 값은 받아지죠. 하지만은 결과가 반대로 나오겠죠. 근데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뭐 다른 데도 이런 게 있었지만 이렇게 써줘라. 직접적으로 써줘라. 그러면은 얼마나 얼마나 좋니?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라. Username, 음, 도메인, 도메인은 음, 뭐 닷컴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얼마나 좋겠니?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아마 포맷이 이게 파라미터 username 똑같아. 아, 아니 까먹 빼먹구나. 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순서가 바뀌어도 쉽게 말하자면 여기서 순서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도 문제 없지 않냐, 이제 그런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별 의미는 없고, 어, 실행시켜서 한번 해보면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파라미터를 넣어라. 코드 양이 늘어나잖아요. 확실하게 늘어나니까 그게 불, 이제 불편한데, 여기는 이제 같은 string이니까 이제 에러가 안 나지만 여기가 만약에 integer였으면은 이건 분명히 에러가 나겠죠. 근데 이렇게 해도 이제 괜찮다. 이제 Kotlin은 이게 지원한다. 이제 그런 걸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거고, 자바도 이제 이제 곧 들어오겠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요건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이게 뭐야? 이게 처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template. Template는 말 그대로 로고를 찍는데, 어, 여기서, 아, 여기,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해야겠다. 변수 값이 있어요. 변수 값이 rating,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건 필요 없고, 이렇게 했을 때 print ll 해서 hello 하고 printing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네 개가 찍히고 이렇게 찍히죠. 근데 print ll, 저는 요걸 많이 사용하죠. hello, 가로를 이 bracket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도 print ll, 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걸 치는 이유가 있어요. 치는 이제부터 이제 중요한 건데, 여기다가 이 자바 같은 함수 같은 경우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써먹을 수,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사용할 수가 없네. 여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쓰는데, 이 bracket을 쓰면 이 안에다가 뭐 변수 같은 거를 좀 줄 수 있다? 뭐 그런 차이점, 뭐 이런 식으로 차이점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다. 더 custom을 할 수 있다. 쉽게 말하자면. 그래가지고 bracket을 쓰는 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해야죠. 연습을. 이것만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가끔씩 이제 이 단어를 받아와서 여기서 이제 뭐 소문자로 변환하던 대문자로 변환하던 뭐 이렇게 아니면 다른 뭐 이벤트 같은 게 일어나, 이벤트라기보다도 값을 뭐 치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값을 더 추가해서 하는데, 함수로 빼기에는 좀 거시, 거시기 하고 거시기 거시기 함수로 빼기에는 좀 분량이 너무 크고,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자면 모종삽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일을 포크레인으로 처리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럴 용도로 썼을 때 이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기억해 두시는 게 아주 많이 좋습니다. 아주 좋은 게 아니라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얘네들이 선언한 거는 이 값을 뭐 이거는 다른 언어에서도 다 지원되는 거라 Array 유행, 유행하는 거죠. 오, 오, 십, 오, 십, 십오 이렇게 하면은 요 값이 요 값이 요 값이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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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칭이 된다. 이제 이런 것들도 Kotlin에서 지원한다. 어? 다른 언어에 비해 좋다. 뭐 그런 걸 강요하는 거죠. 강요? 음. String formatter 이렇게 하고 x, y, x, y, z 이렇게 하면은 네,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매칭이 된다. 이렇게 매칭이 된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매칭이 된다. 가장 재미난 게 이거죠. 이거를 좀, 이거 처음 봤을 땐 솔직히 좀 신기했었어요. 대문자 alias key value가 여기선 이죠. 이십일. 그 다음에 Bob to 이십오 이렇게 했을 때 이 map에 그 값이 다 들어가요. 어, 이거를 일단 이것부터 봐야죠. println map 그래서 하면은 네. 어, 아, 있다 있다. 밥 이게 먼저 나왔네. 아, 이거 먼저 썼구나 내가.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밥 이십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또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처리가 할 수 있어요. Map을. 그게 되게 시, 신기했었어요. Name, 그 다음에 age, 꼭 in을 in map 위에다 썼네. 아이, 아까 map을 여기다 썼지. Map을 이렇게 쓰고 age 이걸 이렇게 음. Map 출력하고 map 출력하고 for in에다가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여기 이게 name으로 가고 이게 age로 가요. 이게 너무 자동으로 해준다는 게 좀 신기했죠. String format s s 그러면은 name age는 그냥 문자로 받을까요? 문자. 어차피 그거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은 하나하나씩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자, 나오고, 예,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구별이 안 되니까 구별하기 편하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 아주 아주 좋죠. 이런 게 너무 Kotlin에서는 자연스럽게 된다. 어? 너무 좋다. 어? 다른 언어 쓰지 말고 Kotlin 써라. 뭐 그런 걸 강요하고 class user username String 이메일 String user가 어딘가 있나 보네요. 지금 이 일도 있어? 와씨, 일도 있어. 이 지금 어딘가에 user가 지금 선언해 놓은 게 있어서 지금 충돌이 나는 거예요. 저거. 그러면은 var는 user는 get 아 get user. 아이씨, 그러면은 여기다 get user를 써야네. function에 get user는 user to merry Merry Christmas인가요? Merry 닷컴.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이렇게 써줘도 상관은 없는데 뭐 일단은 그런 것까지 뭐 여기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럼 user는 get user가 되면 여기 있는 값이 선언이 된 게 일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됩니다. Username, 그다음에 이메일, users 하면은 그 user가 요 값이 요 값이 username에 들어가고 이메일에 들어간다는 거. 아주 아주 훌륭하죠. 근데 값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난 이 값을 username의 값을 안 쓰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underbar underbar로 하고 이메일로 이렇게 user, 예, 이렇게 해줘도 상관은 없다. 이메일 이메일인데 왜 여기 왜 에러가 나지? User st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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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 string. 내가 뭘 잘못했나? 잘못했나? 값이 뭔가가 지금 들어오나 본데 clear 이메일 이메일 value 이게 또 중복이 되나 보네. 이게 또 어 아닐 텐데. 중복 이메일 닷컴 Get user. 아이, 그럼 이거를 여기, 아니, 안에다 드러나면은 좀 재미가 없는데, 안에다 드러나면은 재미가 없을 텐데. 어, 지금 뭔가가 뭔가가 지금 메일이 그걸로 돼 있어서 지금 그런가 본데, 근데 이거 내가 왜 이메일로 한다고 하는데 왜 이게 안 되지? 칼럼을 뭘 잘못한 거지? 잘못한 게 없는데. 근데 왜 여기서 어, 내가 이걸로 받겠다고 하는 건데 get user를 받아서 이거를 user username과 이메일로 받겠다. 이걸로 받겠다. 똑같은 이름으로 쓰면 안 되나? 아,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 println에 그러면은 username은 일단은 user component. 갑자기 개님이 오셔서 이게 component username과 component에 있는 component compo component 일에 있는 거랑 같냐? component component 일과 어 그렇지. 어, 아까 왜 에러가 났지 이게? 그거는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는 또 name으로 받아. 아, 희한하네. 여기는 또 name으로 받질 않고. Save 해봐. 어? Save. 여기도 save. Save. 이거랑 이거랑 지금 충돌 나서 그렇구나. 아이씨. 이거는 그러면은 이메일, email address. 아, 그렇지. 아, 그러니까 되네. 아, 얘 생각을 잘못했네. 당연히 충돌이 나지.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아, 제가 실수했네요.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요거를 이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고, 이메일만 쓰겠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은 save를 안 했죠. save를 해서 하면은 예, true가 나왔다는 얘기는 user email이 이거랑 같다는 뜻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래스도 이렇게 해서 파라미터를 받아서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것까지 하면은 뭐 다 된 것 같네요. 이거는 제일 많이, 이거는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클래스 이거는 근데 사실은 그렇게까지 뭐 쓰질 않으니까 대부분이 뭐 점 찍어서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이것만 해도 username 뭐 이렇게 이메일 뭐 이렇게 해도 하니까 필요할 때마다 getter setter를 물론 여기다 좀 선언을 하긴 했는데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Kotlin은 자동으로 또 돼주니까. 근데 이것도 뭐 각 쓰는 데는 쓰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 요거를 이제 좀 많이 선호하니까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각자 알아서 할 문제지. <laughs> 뭐 여기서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면 안 되니까. 자, 오늘은 Kotlin 이렇게 하고 다음에 smart cast 뭐 그 다음에 있고 그 다음에 Kotlin으로 JavaScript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예제가 있긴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그러면은 Kotlin 또, 또 다른, 다른 강의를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잘 쉬십시오. 날씨가 좋습니다.